혁수야, 이 기획안은 마치 맥주 거품처럼 탄탄하지가 않아. 네일엔의 가장 큰 장점은 십오 분 내에 즉각적인 숙취 해소 효능인데 그 부분을 충분히 강조하지 못하고 있잖아.
전 네일엔의 빠른 효능을 보여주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중심으로 기획안을
과학적인 데이터는 물론 중요하지만 시청자들에게 흥미를 유발하고 네일엔을 꼭 먹어야 한다고 느끼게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해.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제 기획안은
혁수야, 너 솔직히 말해봐. 너 정말 인간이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세요?
너의 기획안은 너무 로봇 같아. 너의 창의력은 어디로 갔어? 물론 빠르고 확실한 효능은 중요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야. 네일엔은 마치 좀비를 퇴치하는 슈퍼히어로처럼 숙취 악마를 그냥 깡패질러야 돼. 혁수야, 너의 아이디어는 정말 대단해. 네일엔의 십오 분 내 즉각적인 숙취 해소 효능을 뇌세포 재부팅 효과와 연결하여 핵심, 핵심으로 표현하는 건 정말 혁신적이야. 마치 술자리에서 기억 상실하는 순간을 몽타주처럼 보여주는 것 같아.
칭찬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해낸 뇌세포 재부팅 몽타주와 새로운 기억으로 가는 문 이미지는 네일엔의 강렬한 효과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이지, 혁수야. 너는 마치 미래에서 온 광고 천재처럼 네일엔의 매력을 시각적으로 표현해준 것 같아. 혁수야, 오늘 미팅에서 우리 아이디어를 멋지게 발표해보자.
네일엔의 혁신적인 효능과 매력을 온 세상에 보여드릴게요.
광고주님, 숙취는 마치 밤하늘을 뒤덮는 검은 구름처럼 잔인하고 무자비합니다. 흐릿한 기억, 쿵쿵거리는 머리, 그리고 죄책감까지. 숙취는 우리의 하루를 망쳐버리는 악몽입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네일엔이 등장했습니다. 마치 백야왕처럼 숙취의 어둠을 밝히는 네일엔은 십오 분 내 즉각적인 숙취 해소 효능을 자랑합니다. 네일엔은 마치 뇌세포를 리셋하는 슈퍼컴퓨터처럼 작동합니다. 십오 분 만에 숙취를 깡패질하고 새로운 하루를 위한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거예요. 마치 뇌세포가 펑펑 튀는 댄스 파티를 벌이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놀랍습니다. 마치 숙취 악마를 퇴치하는 슈퍼히어로 같군요.
네일엔과 함께라면 어떤 숙취도 두렵지 않습니다. 마치 슈퍼히어로가 악당을 물리치는 것처럼 네일엔은 숙취의 악마를 깡패질 것입니다.
류비 팀장님, 혁수 씨, 네일엔 광고 기획안을 승인합니다. 저희 회사의 새로운 히트 광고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광고주님. 내일은 만세! 만세!